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11월 15일 상한가 종목 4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넥스트사이언스 보겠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는 진양곤 테마주입니다. HLB와 HLB생명과학, HLB파워도 진양곤 테마주였습니다. HLB와 HLB파워는 10월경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 종목인 HLB파워까지도 100% 넘게 폭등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넥스트사이언스도 진양곤 테마주라고 했습니다. 진양곤 회장이 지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요즘 진양곤 테마주 넥스트사이언스 마지막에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습니다. 10월 30일 5,800원짜리가 딱 정확히 100% 폭등했습니다. 어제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였습니다. 어제 상한가 이유는 진양곤 회장이 지분 확대로 인하여 주가가 상한가 간 것입니다. 오늘도 그 연장선상에서 계속 폭등했습니다. 7% 갭 상승 출발하여 점점으로 상승폭 확대하다가 박스권 상태 유지하면서 상승폭 확대하다가 3시 7분에 상한가 찍었습니다. 상장량 25만 주. 넥스트사이언스는 최근에 기관들이 뭉텅이로 많이 사고 있습니다. 특히 사모펀드하고 투신이 엄청나게 사고 있습니다. 어제 사모펀드 투신이 6만 8천 주 샀습니다. 오늘은 사모펀드 투신이 20만 주 샀습니다. 대단한, 대단한 먹성입니다. 먹성. 보통 기관들이 사지 않고 팔기만 했던 종목입니다. 대체적으로. 그리고 사모펀드와 투신은 별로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최근 급등하자마자 이틀 연속 진양곤이가 지분 확대하자마자 바로바로 사모펀드 투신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22만 주 샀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는 2분짜리 음악 나오는 영상에도 말씀드린 대로 재료가 있습니다. 베트남 나노젠 진양곤 등기이사 등재, 또 베트남 나노젠 추가 지분 인수, 또 하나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개인 시나리오인 나노젠 바이오 시밀러 베트남 회사 내년 하반기 한국 주식시장 상장, 이 세 가지 재료가 있습니다.
넥스사이언스는 베트남 바이오시밀러 회사 나노젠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진양곤 회장이 넥스사이언스 지분 확대 공시를 띄웠습니다. 진양곤 회장 3.4%에다가 코르키라는 법인이 있는데 그 법인의 일대주주가 진양곤 회장입니다. 100% 진양곤 회장이 갖고 있습니다. 즉 코르키라는 회사로는 되어 있어도 그 회사 자체가 100% 진양곤의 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르키란 법인과 진양곤 개인 지분은 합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탈 합치면 지분이 6.46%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넥사이언스 2대 주주는 베트남 바이오시밀러 회사 나노젠 호난 회장 부부입니다. 둘이 합쳐갖고 6.53% 갖고 있습니다. 단가는 6,360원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넥사이언스 작년에 15,000원까지 찍었습니다. 진양호 회장이 인수했다는 뉴스 때문에, 공시 때문에 15,000원까지 찍은 다음에 쫙 뺐다가 올해 8월 6일날 전세계적으로 지수가 박살났을 때 2,500원짜리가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상승폭 확대하면서 상한가 두 방 나오는 덕분에 11,450원 찍었습니다. 전고점 15,500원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관이 갑자기 많이 사기 때문에 추가 상승은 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면은 월요일날도 상한가 근처 가면 15,000원 전고점이 되겠습니다. 15,000원 되면은 딱 500% 폭등합니다. 2,500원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500% 폭등하면 시총이 한 3천억 되겠죠. 아직 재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양곤 회장의 나노젠 추가 지분 인수, 또한 나노젠 등기사 등재, 내년 하반기 예상하는 개인 시나리오인 베트남 바이오시밀러 회사 나노젠은 한국 주식시장 상장, 이런까지 합치면은 쉬었다 간다 하더라도 딱 2월배 25,000원까지 찍을 수도 있겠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 사이에 또 재료를 또 터트려줘야 되겠죠. 사이 재료 터트려줄 것입니다.
25,000원 잡으면, 딱 10배 25,000원 잡으면 시총이 5천억이 좀 넘습니다. 그 사이에 단디바이오 사이언스라고 넥스트사이언스 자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또 뭐가 나오겠죠. 하여튼간 여러가지 무궁무진한 재료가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 다음에 흥아해운 보겠습니다. 흥아해운 16% 갭상승 출발하여 박스권 상승 유지하다가 1시 36분에 수직으로 세우면서 1시 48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상한가 들어갔다가 조정을 거쳐서 또 3시경에 상한가 맞아 들어갔습니다. 상장량 124만 주. 증권사가 33만 주 단타하려고 샀습니다. 외국인이 47만 주 팔았습니다. 흥아해운 오늘 상한가 이유는 카리스코퍼가 흥아해운 인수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카리스코퍼 흥아해운 경영권 인수. 코스피 카리스쿠퍼가 흥아해운 최대주로 등극한다. 카리스쿠퍼는 흥아해운 주식 14%를 양수, 즉 인수하기로 했다. 양수 금액은 112억, 자기자본 대비 50%입니다. 이 뉴스가 장중에 내부 거래로 인하여 알려지면서 주가가 급등하여 결론적 상한가 친 것입니다. 갑자기 1시 40분경에 급등을 했죠. 처음에는 계열사 지분 처분으로 자금 확보로 주가가 움직이다가 실질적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흥아해운이 카리스쿠퍼한테 인수된다. 그 뉴스 때문에, 그 공시 때문에 상한가를 간 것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흥아해운 차트 장기간 엄청나게 하락합니다. 7,300원짜리가 350까지 빠졌다가 초주금이죠. 초주금 350원까지 빠졌으니 그 사이에 감자도 했습니다. 감자도 올해 5월달인가요? 감자도 했습니다. 감자까지 거쳤기 때문에 7,349원이 수정 주가가 나온 것입니다. 장기간 하락하여 바닥에서 요즘 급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흥아해운을 카이스코프가 인수했다고 공시가 나오면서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오션. 중앙오션은 어제 폭락했던 종목입니다. 어제 하한가 근처까지 찍었습니다. 장중 하한가 찍었죠? 29.84% 1740원. 근데 오늘 왜 또 갑자기 급등하냐? 오늘은 11% 갭상승 출발하여 전적으로 상승폭 확대하면서 3시경에 상한가 찍었습니다. 상장량 57,000주. 중앙오션은 어제 하한가 근처 마감에서 오늘 갑자기 상한가 친 이유는 중앙오션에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기타법인이 51,000주 샀고요. 어제 공시가 나왔죠. 전 대표 횡령 공시. 그러면 전 대표 횡령 공시 한번 볼까요? 횡령 금액이 5억 원입니다. 5억 원. 그리고 자기자본 대비 2%. 그 영향으로 횡령했다고 하니까 초보 포함 개미들이 놀래가지고 물건 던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자본 대비 2%. 그런데 코스닥 시장 법규를 보면 전직 임원이나 현직 임원이 자기 자본의 3%, 100분의 3이거나 횡령 금액이 10억 원 이상일 경우에 실질심사 대상, 즉 상장 폐지 대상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자기자본 대비 2%였죠. 자기자본 대비 3% 한다 했으니까 좀 약간 아슬아슬했죠. 그리고 횡령 금액이 10억 원 이하였어요. 10억 원 이상부터 있는데 5억 원이기 때문에 이게 상장 폐지 실질심사 대상이 아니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친 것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2,000원짜리가 7,000원까지 찍었다가 쫙 뺐다가 바닥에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뭐 횡령 들어갔던 종목은 들어가지 마십시오. 위험하니까. 과거에 횡령했다 하더라도 그게 정상적인 회사로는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제테마, 어제 상장된 종목입니다. 어제 상장된 종목. 제테마 같은 경우는 테슬라, 일명 테슬라로 상장된 테슬라가 뭐냐? 적자 종목을 증권사가 추천하여 상장시키는 것입니다. 즉 미국 테슬라 전기차 업체처럼 그런 개념입니다. 적자가 있어도 미래 성장성이 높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상장시키는 것이, 증권사 추천에 의한 상장시키는 것이 테슬라 상장입니다. 테슬라 상장된 종목이 현재 있습니다. 제테마 말고도 카페24입니다. 카페24가 첫 번째이고 제테마가 두 번째입니다. 카페24는 쇼핑몰 업체이기 때문에 빼고, 제테마는 제약업체 바이오 종목이기 때문에 처음 상장된 것입니다. 카페24 같은 경우는 테슬라로 상장하여 주가가 한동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은 공모가 아래에 있지만 제테마는 공모가가 21,000원, 공모가가 21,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고가가 20,950원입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공모가가 21,000원짜리였는데 시가부터 20,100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고가는 20,950원, 공모가도 회복하지 못하고 종가는 14% 폭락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종가 근처에서 시작하여 상한가를 찍었던 것입니다. 기관은 계속 계속 이틀 연속 팔고 있습니다. 뭉텅이로. 기관이 계속 팔고 있죠. 외국인도 팔고 있죠. 기관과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제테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 특례 상장 업체입니다. 그리고 아유, 시끄러. 그리고 테슬라 상장 이후 제테마 상호가 좀 특이하죠. 제테마 여기 보신 대로 히알루론산 필러와 보툴리눔 톡신을 같은 미용 관련 업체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공모가를 3개월 안에 회복하지 못하면 공모가 90% 안에서 공모주를 되사줍니다. 그냥 주관증권사에서. 그 때문에 공모주 청약한 사람들은 90%까지 안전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적자를 인데도 불구하고 테슬라라는 이름으로 상장시키는 것이 테슬라 특례 상장입니다. 또 특례 상장도 따로 있습니다. 보신 대로 테슬라가 아까 1호가 카페24였고요. 제테마 테슬라 2호로 상장되었던 것이고, 최근에 어저께 또 성장성 모델이라고 또 성장성 특례 상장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전부 다 증권사에서 추천하는 상장업체들입니다. 증권사 추천에 의한 상장업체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로 상장된 종목들은 3개월 안에 공모가를 회복 못하면 공모가 90%까지 환매를 요청할 수 있고, 성장성 모델 상장업체들은 공모가 90%까지 이것도 같은데 6개월 안에, 6개월 뒤에 공모가를 밑돌 경우에 환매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다들 적자 종목을 추천합니다. 적자 종목을 주관사가 선정하여 추천합니다. 증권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테슬라나 테슬라 종목이나 성장성 특례 상장 종목은 되도록이면 그냥 투자하고 싶다면 아주 아주 조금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적자 종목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라리 뭐 플리토 같은 종목을, 그런 상장업체를 차라리 들어가십시오. 제테마 차트를 그래도 봐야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의미는 없지만 일간 차트, 그 다음에 분차트 보겠습니다. 강보합 출발하여 점차적으로 상승폭 확대하면서 12시 42분에 최종 상한가 찍었습니다. 상장량 74,000주. 제테마하고 카페24가 테슬라 특례 상장, 테슬라 특례 상장은 3개월 후에 공모가를 회복하지 못하면 90%까지 증권사, 주관사에 요청할 수 있어요. 그러면 90% 가격으로 되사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뉴스에 잠깐 보여드린 거 있죠?
특례 상장 업체 답을 해보세요. 시청자님들. 제가 다 알려주니까 재미없잖아요. 아까 봤지 않습니까? 성장성 특례 상장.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성장성 특례 상장은 성장성 특례 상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권사에게 6개월 동안 6개월 후에 공모가를 회복하지 못하면 90% 가격으로 판매 요청할 수 있다. 다 똑같은 거예요. 다시 나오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증권사에서 추천하는 것이 테슬라와 성장성 특례상장. 테슬라는 3개월 후에 공모가를 회복 못하면 90% 환급, 판매. 성장성은 6개월 후에 공모가를 회복 못하면 공모가의 90% 안에서 판매 요청할 수 있어요. 성장성 특례 상장이나 테슬라 특례 상장보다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리토 같은 사업 모델 특례 상장 업체를 차라리 사세요. 그게 더 확률이 더 높아요. 아까 제가 좋아하는 캐리소프트나 플리토 같은 것이 사업 모델 특례 상장 업체입니다. 특이한 사업 구조를 통한 특례 상장 업체예요. 이 종목도 전체적으로 두 개 다 적자 종목이긴 하지만 나름대로 기술이 있다고 판가름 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업 모델 특례 상장 말고도 기술 특례 상장이라고 있습니다. 기술 특례 상장은 바이오 업종들이 많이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기술 특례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기술 특례도 아까 성장성이나 테슬라보다는 좀 더 그나마 안정성이 있어요. 왜냐, 어느 정도 기술이 있기 때문에, 바이오 기술 같은 거라도 있기 때문에. 자, 이만 다시 요점 정리합니다. 기술 특례 상장 업체나 사모델 특례 상장 업체를 하시라고요. 그나마 그게 가장 안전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상한가 4개 종목 분석을 마치면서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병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